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제 채널에서는 처음 리뷰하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오늘은 달바 쿠션을 준비를 했고요. 달바 신상 glow fit 세럼 쿠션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오늘 꼼꼼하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오늘 리뷰해볼 쿠션은 달바 글로우 핏 세럼 쿠션입니다. 가격은 본품만 32,200원, 컬러는 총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 저는 21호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컬러가 두 가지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좁아서 다소 아쉽네요. 쿠션 케이스에서 느껴지는 광, 네, 오늘 광 뿜뿜할 예정입니다. 스펀지는 아주 평범했지만 뚜껑은 평범하지 않다는 거, 오돌토돌 돌기가 있는 블렌딩 팔레트가 있어요. 그냥 퍼프를 찍어서 바를 때보다 균일하게 그리고 적당량 바를 수 있어서 이 팔레트 아주 유용합니다. 퍼프는 4중 퍼프로 아주 폭신폭신 부드러웠습니다. 컬러는 21호 옐로우 베이스. 하지만 누렁이가 될 걱정은 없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손바닥에 펴발라 보니까 수분감이 확 느껴지면서 주름 사이사이 촘촘하게 잘 메꿔지더라고요. 얼른 얼굴에 발라보고 싶어지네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21호 컬러는 21호 분들이 적당히 화사하게 바르실 수 있는 컬러입니다. 아, 리뷰 시작 전 피부 타입부터. 저는 극극극 민감성 수부지 피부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제가 달바 쿠션을 내돈내산한 건 처음이라서 그러니까 뭔가 달바 하면은 광 뿜뿜 그리고 영양분 뿜뿜 엄마가 바르는 쿠션? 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크리에이터 아랑님하고 또 콜라보를 한 제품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좀 서론이 길었죠? <laughs> 발라볼게요. 많은 양이 묻어나기 때문에 양 조절 필수인 제품이고요. 이 쿠션의 또 특이한 점은 옆에 팔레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양 조절을 살살살살 해주신 다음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딱 올리자마자 쿨링감이 느껴지고 엄청나게 촉촉한 건 아닌데 살짝의 촉촉함과 쿨링감이 느껴집니다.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술술술술 바르는데 되게 예쁘게 발리는 쿠션이에요. 크게 막 공을 들이지 않아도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쿠션. 이 쿠션에 세럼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 살짝 겁먹었었거든요. 세럼 하면 그 광 뿜뿜 막 이런 거를 생각했는데 이렇게 올렸을 때 되게 자연스럽게 광이 올라와요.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반만 먼저 발라봤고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안 바른 쪽에 비해서 톤이 균일하게 맞춰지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제가 오늘 21호 컬러를 발랐는데요. 적당히 화사하면서 적당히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컬러 자체는 너무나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안 바른 쪽은 피부가 되게 메마르고 푸석푸석해 보인다면 바른 쪽은 은은하게 광이 돌면서 되게 건강하게 피부를 연출을 해줬고요. 제가 오늘 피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되게 예쁘게 피부를 연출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반도 빠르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발라봤고요. 진짜 오늘따라 피부가 너무 칙칙해 보여서 바르니까 조금 자신감이 생기네요. 발라보니까 이 쿠션의 매력은 피부 표현인 것 같고요. 적당하게 그 에센스 광이 올라오면서 대충 발라도 피부가 예쁘게 연출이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글로우 파운데이션에 에센스를 한 방울 똑 떨어뜨려요. 그래서 그걸 얼굴에 바른 뒤에 진짜 입자가 작은 파우더를 한 겹 싹 깐 느낌? 그만큼 진짜 은은하게 연출이 되고요. 오히려 이 광이 있다 보니까 피부가 좀 더 건강해 보이는 느낌? 그래서 평소에 저처럼 광나는 제품을 선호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커버력은 중에서 중하 정도이고요. 붉은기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주근깨나 트러블은 그대로 비쳐요. 덧발라도 벗겨지거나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커버력이 크게 쌓이지 않아서 커버를 위해서는 컨실러 처리 필요할 것 같고요. 모공 커버는 또 잘 돼요. 다만 나비존의 요철은 빛에 따라서 부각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쿠션 하나만으로 커버를 하기에는 다소 아쉬운 커버력이었고요. 그럼 오늘도 묻어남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묻어남이 있긴 하지만 글로우 제품 치고는 묻어남이 크지 않습니다. 묻어남이 아예 없는 제품은 아니고요. 지금 코나 광대 쪽 이렇게 마스크가 직접적으로 닿은 부분에는 묻어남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안쪽에는 지워짐은 크게 없고요. 볼 쪽에 살짝의 찍힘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지속력 테스트 해볼 거고요. 지금 12시 58분이거든요. 5시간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여러분, 지금은 7시 31분입니다. 쿠션을 바른 지는 6시간이 지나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는 유분. 지금 얼굴 전체적으로 번들번들 거리고요. 기존에 있던 광에 제 유분이 더해지다 보니까 개기름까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매우 매우 번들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6시간 동안 이 쿠션을 발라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속건조가 없었고요. 갑갑하거나 답답한 거 없이 피부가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외출을 할 당시에 피부에 유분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갔다 와서 마스크를 벗으면 총체적 난국이겠구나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쁘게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약간 볼 쪽에 아까 묻어남 테스트 했을 때 마스크 자국이 남아있어서 그렇지 뭐 지워지거나 뭐 찍히거나 이런 거 없이 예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쿠션은 무너짐이 약간 유분에 녹아서 지워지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비존이나 턱 쪽에 유분이 많이 올라온 곳에는 약간 녹아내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이게 진짜 지저분하게 막 얼룩덜룩 이렇게 지워지는 게 아니고 예쁘게 되게 자연스럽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진짜 무너짐 걱정을 정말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무너짐이 괜찮다. 처음 만난 달바 쿠션은 이게 바른 직후엔 예뻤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무너짐이나 유분에 정말 약했었거든요. 근데 이 쿠션은 시간이 지났을 때 무너짐까지 예뻤다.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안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눈밑 주름김 없고 코 옆에 깔끔합니다. 턱 끝에도 정말 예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무너짐 괜찮다.
그럼 오늘도 밑에를 살짝 지워서 darkening이 얼마나 왔나 한번 볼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바른 쪽에 진짜 화사해졌어요. darkening 있고요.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약간 누렇게 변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수정한 쪽에는 화사하지만 수정하지 않은 쪽은 칙칙하다는 거, darkening 확실히 있습니다. 유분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냥 수정 메이크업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가볍게만 닦아낼게요. 이렇게 빠르게 수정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처음 쿠션을 발랐을 때와 같이 진짜 블렌딩하기도 쉬웠고 덧발라도 얼룩덜룩하지 않고 균일하게 예쁘게 발렸습니다. 그리고 바르자마자 이렇게 광이 살아나면서 톤이 균일하게 맞춰져서 진짜 갓 메이크업을 해도 믿을 만큼 정말 예쁘게 연출이 되었고요. 테스트 기간 동안 수정 메이크업도 해봤었는데 그냥 밖에서도 휘뚜루마뚜루 진짜 손쉽게 수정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다만 이게 뭔가 광이 있는 제품에 또 덧바르다 보니까 처음 발랐을 때와는 다르게 살짝 찝찝함이 느껴진다는 거? 요거 외에는 수정용으로 괜찮았어요. 수정 메이크업 잘 돼요. 네, 오늘 이렇게 달바 글로우 핏 세럼 쿠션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짜 제가 달바 쿠션에 그렇게 기대가 없어서 그런지 오늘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약간의 TMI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요즘 커버력보다도 피부가 정말 편안한 그런 쿠션을 선호하는데요. 이 쿠션이 정말 피부가 편안했고 얇고 가볍게 바를 수 있으면서 그 은은한 에센스광이 너무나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커버력은 적당했다고 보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쿠션 양 조절 크게 안 하면 정말 커버력 좋게도 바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발랐을 때 피부가 답답하면서 무너짐이 정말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커버는 컨실러에게 맡겨두시고 이 쿠션은 정말 가볍게 발라주는 걸로. 그리고 요즘 가장 중요한 마스크 프루프 기능도 괜찮았고요. 무너짐 수정용으로도 좋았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쉬운 점이 없었네. 아쉬운 점을 굳이 꼽자면 시간이 지났을 때 올라오는 그 유분과 darkening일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정말 괜찮았던 쿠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거는 제가 테스트 기간 동안 트러블 반응이 크게 없었어요. 요즘 비건 베이스를 바르는데 트러블도 안 나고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여튼 비건 제품이라서 그런지 트러블 반응이 크게 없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피부 컨디션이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 이 정도의 피부 표현이라면 피부 컨디션을 크게 받지 않고 언제나 예쁜 피부 표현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요, 속건조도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건성, 지성, 복합성 모든 피부 타입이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쿠션이고요. 다만 지성분들은 가볍게 파우더 처리해주시면 좋겠죠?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제 영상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